안녕하세요. 삼성갤럭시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계동에 있는 일 점 오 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전세로 나온 매물이며 사이즈 크고 옵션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여기는 수원시청 근처에 위치하여 있어서 수원시청역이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일 층에는 필로티 공간으로 따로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는 이렇게 이십사 시 코인 빨래방이 있어요. 언제든지 빨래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주차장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도 상당히 넓게 빠졌어요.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우편함이 따로 있어요. 일 층에. 그리고 그 옆에는 이렇게 무인 택배함도 있습니다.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본집으로 가볼게요. 네, 저희가 인계동 일 점 오 룸 중에서도 사이즈가 크게 잘 빠지고 옵션이 아주 잘 나왔어요. 보시면 오른쪽에는 양문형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, 그 옆에는 이렇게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드럼 세탁기가 들어가고요. 그 위에는 이 구짜리 전기 인덕션 들어가고요. 그 위에는 이렇게 렌지 후드도 있습니다. 싱크대 볼도 아주 넓게 잘 빠졌고요. 그 옆에는 냉장고. 냉장고도 용량이 큰 걸로 아주 잘 들어가 있고, 옆에는 이렇게 정수기까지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. 정수기 옵션 들어간 데는 많지가 않아서 참 생소하죠? 그리고 이제 이렇게 화장실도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. 화장실에도 비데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. 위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도 따로 있고요.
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식탁, 밥을 먹을 수 있는 식탁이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정수기 옆에는 이렇게 붙박이장도 따로 있어요. 안쪽에는 이렇게 화장대, 화장대 옵션 들어가고요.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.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어요. 슬라이딩 도어식으로 되어 있고요. 특히나 인계동 일 점 오 룸은 방이 엄청 커요. 보시겠지만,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침대가 퀸 사이즈인데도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게 빠졌죠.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책상이랑 티비가 있고요. 그 밑에는 소파랑 협탁도 있습니다. 이게 전부 다 옵션이에요. 더군다나 지금 보시면 이게 퀸 사이즈 침대인데 옆에 공간도 충분히 넓게 빠졌고요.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아닌 이렇게 스탠드 에어컨으로 되어 있어요. 시스템보다 스탠드 에어컨이 훨씬 용량이 크고 바람도 세고 멀리 나갑니다. 그리고 이 집만의 특이한 거는 정면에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스크린이 따로 있습니다. 스크린이 따로 있고 그 밑에는 이렇게 홈시어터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 보게 되면은 이쪽에 이게 바로 빔 프로젝트예요. 빔 프로젝트 있는 방은 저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. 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게 빠졌습니다.
수원시청 부근에 있기 때문에 수원역 가기도 아주 편하고 중심상업지역이기 때문에 편의시설 이용하기도 엄청 좋습니다. 사이즈가 크게 나오고 옵션도 잘 되어 있으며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 전세자금 대출도 가능해요. 이상으로 삼성갤럭시 부동산이었습니다.